먼저 지난 이천십 년 엠넷 대국민 오디션 프로그램 슈퍼스타 K 시즌 투에 출연했던 박보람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
죽을 것처럼 나 힘들어도 지우고 버려봐도.
여러분 보이십니까? 푸동푸동한 볼살에 우람한 팔뚝, 거기에 튼실한 하체까지. 어머나 세상에, 진짜 보람씨 맞아요?
과장된 거예요, 여러분.
심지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끝난 후 단 두 달 만에 체중이 무려 칠십칠 킬로그램까지 늘어났다는 박보람은 이후
저 엄청 뚱뚱했는데?
어. 아, 지금 많이 뺀 거예요?
네, 많이 뺀 거예요. <laughs>
가수로 데뷔하기 위해 폭풍 다이어트를 시작했지만 번번이 요요 현상을 겪으며 살과의 전쟁에서 실패했고, 데뷔의 기회가 대여섯 번이나 미뤄지며 쓰디쓴 고배를 마셨다고 합니다.
지금 진짜 힘들어요. 아.
그런데 이랬던 그녀가 이천십사 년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왔으니
안녕하세요 여러분. 슈스케 이후 사 년 만에 예뻐졌다로 돌아온 박보람입니다.
바로 이전에 통통했던 몸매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데뷔곡 예뻐졌다의 가사처럼 진짜 예뻐진 모습으로 나타난 것인데요.
인형같이.
제 입으로 제가 인형이라고 하기에는 약간 좀 그렇고.
어찌나 군더더기 없이 완벽한 몸매를 자랑했던지 심지어 성형 의혹까지 받았던 박보람.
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.
그렇다면 박보람이 무려 삼십 킬로그램을 감량하게 된 비결은 무엇일까요?
식이요법도 하고 장운동에 도움을 주는 유산균을 이렇게 샐러드나 요거트나 음식에 뿌려 먹기도 하고.
그 첫 번째 비결은 바로 식이요법으로 이미 온라인상에서 뜨겁게 화제가 된 박보람 식단이 다이어트의 일 등 공신입니다.
전 빵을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강남 일대 빵집은 거의 다 알아요.
평소 식탐이 많다는 박보람은 아침에는 토마토와 고구마, 닭가슴살 한 조각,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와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료, 저녁에는 바나나 한 개, 계란 흰자 두 개 등으로 끼니를 대신하며 하루 다섯 번씩 식사를 나누어 했다고 하는데요. 여기에
운동도 같이 병행하니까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고 체력도 좋아지는 것 같고.
식단 조절과 함께 킥복싱, 크로스핏 등 활동량이 많은 운동부터 유연성을 가꿔주는 필라테스까지 다양한 운동을 해왔다는 박보람은 그 중에서도
저는 헬스가 제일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.
일주일에 두세 번씩 정기적으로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
보람 씨 같은 친구는 이제 체중을 많이 조금 줄여놓은 상태여서 어떻게 보면 요요가 항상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거든요. 그걸 방지하는 차원에서 이제 전체적인 근력을 많이 써서 칼로리를 많이 소비할 수 있는 전신 운동들을 많이 했고요.
그럼 여기서 잠깐 그녀의 시크릿 운동법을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.
다리는 약간 어깨보다 넓게 팔자로 서서 덤벨을 양손 바닥으로 정확하게 잡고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덤벨을 신전시켜서 팔을 펴주시면 돼요. 쭉 후.
박보람은 특히 팔뚝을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데 효과적인 덤벨 익스텐션과 스쿼트 동작을 통해 매끈한 라인을 완성시킨 후
덤벨은 양손에 가지런히 모으고 다리는 원래 스쿼트 스탠스보다 훨씬 넓게 벌려서 상체랑 하체는 최대한 앞뒤로 멀어질 수 있게 틸트 시켜 주실 거예요. 등으로 덤벨 로우 후.
등 근육을 강화시켜 상체 라인을 잡아주는 덤벨 로우와 하체 운동인 와이드 스쿼트 동작으로 지금과 같은 명품 몸매로 거듭났다고 하는데요. 보람씨, 정말 노력한 보람이 있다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티비엔.